여러 가지 질문 주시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정찬성 선수와 그다음에 브라이언 오르테가가 부산으로 올 것이냐 말 것이냐 이 부분이잖아요. 지금 상황은 되게 좀 묘하게 꼬여있는 상황이에요. 첫 번째로 정찬성 선수는 무조건 오르테가와 붙고 싶어하는 상황입니다. 근데 오르테가가 아닌 상대와는 붙을 생각이 없어요. 무조건 오르테가와 붙겠다. 근데 장소는 어디든 상관없다 라는 입장입니다. 반면 이제 오르테가는 정찬성과 붙을 생각도 있고 한데 장소는 태평양을 건너지 않았으면 좋겠다. 미국 내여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르테가가 한 인터뷰에서 얘기했던 거는 11월 뉴욕 대회 UFC 244 아니면 12월 UFC 라스베가스 대회거든요. UFC 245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싶다라고 얘기했고, 정찬성 선수는 여기서 일단 오르테가가 더 중요하니까 부산에서 뛰는 것보다 오르테가를 잡고 타이틀전으로 가는 게 더 중요하니까 오르테가랑 붙으려면 어디든 내가 가겠다라고 얘기를 했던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또 한 축이 UFC 한국대회를 개최하는 주관사인 이제 에이클라 엔터테인먼트, 이게 스포티비인데요. 스포티비는 정찬성이 빠지면 메인 이벤트에 그만큼 무게감이 있는 경기를 찾을 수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찬성의 부산대회 출전을 굉장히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3자가 지금 약간 평행선을 그리고 있고, 여기서 이제 UFC의 묘수가 하나 나와야 되는데 저도 묘수가 딱 떠오르지 않거든요. 뉴욕 대회 아니면 라스베가스 대회를 오르테가 요구하고 있는데 뉴욕 대회는 이미 매치업이 짱짱해요. 들어갈 자리가 별로 없어요. 자, 알려드릴게요. UFC 244의 매치업. 일단 호르헤 마스비달하고 네이트 디아즈, 가장 악당을 가리는 이 웰터급 경기. 켈빈 가스텔럼하고 데런 틸 미들급 경기. 이 카드가 undercard로 갈 것 같진 않잖아요. 그다음에 라이트 헤비급 코리 앤더슨 대 조니 워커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웰터급 스티븐 톰슨 대 비센테 루케, 헤비급 데릭 루이스 대 블라고이 이바노프. 이 자리를 비집고 정찬성 오르테가가 들어갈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matchmaker 그리고 데이나 화이트 대표가 굳이 이 카드 안에 코점을 넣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하게 되거든요. 이제 할로웨이하고 볼카노프스키는 정해졌어요. UFC 245에서 펼쳐질 것이다 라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하고 있고 거의 추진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발표가 된 카드는 지금 아만다 누네스와 저메인 데 란다미의 여성 밴텀급 타이틀전. 맥스 할로웨이하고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는 추진 중이고 아직 발표는 안 됐어요. 로비 라울러, 산티아고 폰지비니오가 추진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안에는 이제 정찬성이나 오르테가의 경기가 들어갈 만은 하죠, 사실 지금. 만약에 UFC가 다른 마음을 먹는다면 11월 뉴욕 대회가 아니고 12월 라스베가스 대회일 것이고, 왜냐하면 맥스 할로웨이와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의 경기를 확정 지어 놓고 이 경기의 백업으로 정찬성을 오르테가 붙게 하는 그림이 아닐까라는 그런 좀 상상의 나래를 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로 압축되는데, 하나는 UFC 245 라스베가스 대회예요. 그리고 부산 대회 때 이 가능성이 있다. 이 두 개 중에 하나. 우들리 에드워즈 이거 볼까요? 한국에서 이제 저희가 표를 팔 때는 이 마니아들 타겟이 아니라 어느 정도는 대중성을 갖춰야 됩니다. 그래서 한국의 선수들을 많이 넣는 거고요. 2015년 12월 서울대회 때 흥행을 할 수 있었던 게 추성훈의 존재였어요. 추성훈 선수가 그때 슈퍼맨이 돌아왔다로 일약 스타덤에 오르고 사랑이 때문에 이제 이미지가 좋아지면서 많은 대중적인 팬들이 이 대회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많은 12,000명가량의 그 관중을 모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 카드 하나가 지금 부산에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메인 이벤트는 결정이 아직 안 됐고요. 공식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